두자매
지랄
광!
아유, 예.
어제 한 명 늘었다, 회원.
아, 왜?
아, 그냥 그 석적에 있는 피자집.
아,
갑자기 피자가 먹고 싶은 거야.
아,
그래가 또 카이와 요즘 피자가 좀 애매모호한 포지션이잖아.
아,
통닭은 그래도 이제 기름에 튀기니까 좀 어렵긴 한데 피자는 괜찮은 밀키트 사가 거기에 우리 집에서 먹는 피자 탁 얹어가지고 그냥 치즈 딱 얹어가 먹으면 파는 것보다 더 맛있을 때가 많더라고.
음, 아. 집에서 먹는 치즈. 음,
그래, 그래 파는 게 조금 막 그렇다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
별 차이가 없어, 요즘은. 어, 그래도 하지 않는 수고가 있잖아.
아, 그렇지. 하지 않는 수고가 가장 크지.
음,
그래가 어제 피자 이래 있는데 이거를 두 장 딱 엎어가 이래 먹어. 샌드위치처럼 먹었거든.
뭐, 아이고야.
행복하더라.
그래. 인생 별거 없다.
그래가 어제 그 네이버에 그분이 스파게티를 좋아하세요?
어,
좋아한다 하면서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이제 내가 방문했잖아.
어,
그래 그걸 주면서 네이버에 그거 후기 좀 써달라 하길래 사진도 찍고 열심히 적었다.
어.
그래 많이 늘었더라고 이래 하고 하는 게.
그래, 네이버도 하고 그 유튜브 쇼츠도 간간히 이래 올리면 좋은데 힘든가 봐.
음. 그래. 아유, 쉽지 않지. 그래, 나도, 솔직히 나도 내 매장에 사진이 안 되니까, 만약 그렇다 하면 내가 하나하나 찍어가지고, 이건 어떻게 좋습니다.
어, 어, 어,
어떻게 좋습니다. 이런 걸 쇼츠를 찍고 싶거든.
어, 어, 어,
그러면 그 뭐냐면, 꼭 그거 때문에 장사가 된다기보다도 내가 올리게 되면, 일단 첫 번째는 내가 제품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알고, 예를 들어 신제품이 나오면 뭐 물광이다 뭐 이렇게도 내가 다 써보려고 노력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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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지 알지.
그러면은 느낌이 어떤지 알고, 그리고 또 내가 이제 50대 후반 아이가 좀 있으면 환갑이잖아.
어, 음,
그래 내가 젊은 사람들의 그런 거를 잘 모르겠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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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지금 많이 뭐 피부과 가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런데 가장 좋은 거는 세수 잘하고 그리고 매일매일 꾸준히 그냥 얼굴을 건조하게만 안 하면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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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있는데 또 몸속에 들어가는 건강식품을 선택을 해서 먹어야 되는 게, 이게 그 김호선인가 이호선인가 요즘 어 중년 그분이 하는 말이 5, 60대가 그 과로사나 뭐 이런 게 있는 게 자기들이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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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뜨시는 분. 음, 많이 써먹고, 잉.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러니까 70대는 자기들이 육신이나 뭐가 연약한 걸 아니까 그때서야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젊었을 때부터 이 몸에 이거를 봐야지만 뭐, 그 그 돌연사라든지 이런 게 없다 하면서 그래 건강을 최우선으로 삼아야 된다 하면서 돈 많으면은 아무 필요 없다 하면서 아프고 뭐 이런.
부모한테 준 걸 다 써먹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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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돈 많으면 아무 필요는 없고 필요는 하지.
어 필요는 한데 그래도 돈이 부족한데 건강한 사람이 더 낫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래 꼭 5, 60대 돼서는 첫 번째 챙겨야 될 게 건강이래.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저도 여러 번 유튜브에서 말했지만 저는 이렇게 애들 가르치는 일을 몇십 년 이상을 했잖아.
음, 음,
그래가 애들 가르치는 일이고 사람 가르치는 일이 너무 싫어서 이렇게 그 네트워크를 해봐야 되겠다 이건데 적성이 안 맞더라고요.
음, 음, 음,
왜냐하면은 뭐 이렇게 말은 되게 잘하는데 내 무슨 이득을 위해서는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
음.
근데 또 약간 나도 사대주의지. 왜냐하면은 뭐 가르치고 뭐 이런 거는 어,
그런 건 아니고 해경 네가 아는 사람이 포지션이 좀 애매해서 그래. 그러니까 나이도 뭐냐면 솔직히 60 언저리에 가면 네가 말한 대로 표가 나 아픈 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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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50대는 뭐냐면 그냥 갱년기 하면서 퉁 쳐지는데, 갱년기 하면서 퉁 쳐지는데 옛날에 그 우리 엄마 아버지 나이 때는 먹고 사는 게 힘들어가 갱년기 이런 게 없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있어
몸을 못 느꼈겠지. 그게 빨리 돌아가셨잖아.
있어도 있어도 그냥 그런갑다 하고 그냥 이게 이슈화 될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지금은 뭐냐면 어느 정도 그때 되면 사회적으로 지위도 조금 있고 그리고 또 지위가 없다 하더라도 내가 억수로 익숙해.
음, 음,
그리고 또 이렇게 의식주를 컨트롤하면서 살 수가 있는 그런 나이잖아.
음, 음, 음,
그래서 내 몸이 깜짝 놀라는 거야.
음, 음.
자기가 뜻대로 안 되는 거야. 말을 하려고 하는데 낱말이 생각 안 나고.
그렇지.
그리고 또 뭔가 막 움직여가 갈라 하는데 전에는 예를 들어 등산을 갔다 하면 무조건 정상인데 이제는 중턱에서 내려와야 될 때도 있고.
어, 지금은 그렇지. 그리고 우리 나이에는 관절이 진짜 중요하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엔 축구 뭐 이런 거 하면은 되게 좋을 거라 생각하잖아.
음, 음, 음.
그 사람들 거의 100% 관절이 다 아작이 나 있잖아.
그래, 그 생각을 해봐라. 김연아 선수나 아니면 우리 서장훈 이런 분들이 그러고 박세리도 마찬가지고 군이 너무 심신이 아파가 진짜 골골골골 거린다 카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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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다 써먹어 가지고.
그래, 지금, 어, 그렇지. 몇십 년 했을 거를 다 써버리니까.
음, 음.
그래가지고, 어, 단기간에.
단기간에.
그래서 이제, 예, 그 일을 해보려고 했으나, 못하고, 근데 먹으니까 나는 너무 좋으니까, 먹으니까 그래도 지금 내가 4년 먹었지.
음, 음, 우리 한 4년 먹었나? 어, 음.
갱년기가 와도 어디가 아프고 이렇게 해도 덜 스트레스를 받는 게 뭐 해결할 뭔가가 있는 거야.
해결이 있으니까. 나도 한 4년 먹고 나니까, 아, 내가 그때 내 몸 상태를 하면, 아, 그대로 뒀으면 뇌졸중이 왔다.
요렇게 해볼까? 어, 응, 응,
그러고 또, 그 아침에 일어나서 액티를 먹고 파워를 먹기 전에 뭐 양치하고 이런 기분 하는데 입냄새가 났구나.
응, 응,
입에서 그 속이 안 좋으니까 많이 났는데 지금 생각하에 우리 창간인 그때 갔을 때, 아, 내가 파워 칵테일 먹으려고 했는데 안 먹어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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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갖고라도 가야 돼.
갖고는 갔었는데 아, 기억이 안 나요. 아, 굉장히 악취가 많이 나지 않았을까.
그런 마스크도 필수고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어, 내, 나이가 들면,
나이가 들면은 할머니 냄새라 하는 게 그런 거거든.
그 특유의, 그러니까
속에서 올라오는 뭐 그런 이빨이 나빠서가 아니라 어, 음, 음,
그 피부에서도 막 향이, 냄새가 나잖아. 그제? 막 그런 것들. 어, 막 그랬는데 지금은 일단은 건강 하나는 이거 하고 그러면서 이제 내 몸의 소리에 들어보면, 아, 내가 속도 안 좋았고, 또 자궁도 안 좋았고, 그래 제일 중요한 건 혈액순환도 진짜 안 좋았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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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 요즘 뭐 이렇게 TV나 뭐 이래 보면 선전 많이 하잖아.
음,
뭐 호가는 뭐 이래 하면 아 저런 거 먹으면 안 되는데.
음. 그렇지.
<laughs> 왜냐면 그 어제도 이제 이렇게 피자를 이래 먹어보니까 뭐에서 딱 걸리냐면 도우를 그거 산 게 아니고 그래서 발효시킨 것도 아니고 밀키트 들고 와가 이래 밀어가 한 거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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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딱 걸리는 거야.
음,
그리고 빵이나 이런 걸 딱 먹어보면 뭐 파리바게트든 뭐든 있는데 그 이렇게 설탕을 얼만큼 섞고 그래 치즈를 좋은 거 쓸 수 있나 그자?
음, 음, 음.
어, 안 좋은 거 쓴 게 바로 느껴지고 그러고 백설탕 쓰면 다행인데 이래 열심히 우리 그 구워서 파는데 보면 성분이 없잖아.
그래, 그래. 어, 어, 어,
근데 비닐봉투에 들어가는 게 성분이라도 보지. 그래 내 혼자서 단맛을 내기 위해서 설탕을 넣으면 다행이지.
어. 그래.
사카린 안 넣는 게 어디고 이런 생각하게 돼.
사카린이 나쁘나?
나쁘지는 않은데,
사카린이랑 설탕이랑 비슷하게 나빠.
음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잖아. 내,
아, 사카린은 조금을 넣어도 아, 그래서 그런 거지.
단맛이, 어, 어.
뭔 말인지 알겠다.
그래서 뭔 말인지 알겠지?
가격적인 측면에서 설탕은 그래도 이 정도 넣어야 되는데, 사카린은 조금만 넣어도 단맛이 나니까.
그래, 그래. 어, 어. 하나, 어. 그렇게 예를 들어 요즘 떡볶이 맛이 옛날 떡볶이 맛이 아닌 게 매운맛을 고춧가루나 이걸 내는 게 아니고 캡사이신이라는 화학 약품을 넣는 거잖아.
음, 그렇지. 어,
뭐 캡사이신이 이렇게 하면 대단한 것 같아. 이게 캡사이신이 화학 약품인 거니까 그걸 넣어서 이래 맛을 내잖아.
그렇지. 어.
그리고 또 뭐 우리 얼굴 같은 경우에도 사실 그 EBS에서 백만장자의 꿈 하면서 서장훈하고 그거 나오는 게 있는데 어제는 예, 그 TV를 딱 틀다 보니 저기 뭐지 대구의 풍국산업 하신 그 사장님이 나오셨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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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헉, 너무 보기 좋더라고. 뭐가 좋냐면 돈을 벌어가지고 확실히 이게 있더라. 지금까지 나온 백만장자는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집값도 비싸고 이러니까 이걸 해도와 나를 위해서 쓰게 되잖아.
어, 어, 어,
예, 근데 그분은 그이가 기부도 많이 하고,
어, 지방에 사니.
그리고 기부도 많이 하고, 또 이게 기부하는 것도 습관이 되다 보면 이게 도파민이 많이 샘솟으니까,
음. 그렇지. 그 말 어우. 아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김용민 목사님이라든지 뭐 이렇게 우리 형편 뭐 오마이뉴스 뭐 이런 데에 그래도 1만 원씩 이렇게 한 달에 만 원씩 정도 내는 이유가 뿌듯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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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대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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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 뿌듯함이 도파민이다, 그자?
그리고 또 요즘 이런 게 있잖아. 무슨 뭘 하든지 세상에 공짜가 없거든.
응, 응, 응.
다 대가가 따라야 돼. 그래가 요번에 신명이 75만 달성했더라고.
아, 100만 되기를.
오, 지방에서 진짜 계속 뜨고 있고 이런데, 그래가 내가 느낀 게 역시 정의는 더디지만, 보인다.
아, 어, 보인다. 드러내고 힘이 있다.
드러내고. 그러고 그분이 지치지 않고, 갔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왔기 때문에 자기 목소리를 내는 거야.
어, 음, 음, 음. 그렇게 되면 이제 넷플릭스에서 이제 그거를 넷플릭스나 어느 플랫폼에서 그걸 만들자 해가지고 한 10회, 11회까지만 딱 내도 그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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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또 지금, 지금 시기가 우리는 뭐 그 사람이 뭐 신병이 나다 뭐 이렇게 해도 이걸 눈으로 보는 거 하고 두 눈으로 보는 거 하고 말로 듣는 거는 다르니까 참 뭐란 저런 게 있었나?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다 할 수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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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뭐 이런 그런데 그 장면을 보면서 익숙해지는 거 있잖아.
음, 음,
막 그런 것들이 느껴지더라고. 그래가 어제 그 백만장자 그분이 뭐지 인생 그 그림이나 이런 거는 사라지지 않으니까 해가 자기가 그, 사- 그 시민들에게 공짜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미술을 갖고 싶다 이렇게 하는데 그 자녀분 이남 일년가 이런 거 하고 손주들 하고 왔는데 혜경아 와이프하고 표정이 너무 밝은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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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이렇게 자기 자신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은 음흉스럽고 욕심이 더덕더덕해 보이는데, 그래도 남을 위해서 자기 자녀가 아닌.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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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렇게 하면서 옷이 그 약간 메이크인데 38,900원인가 샀대. 39,900.
음.
아, 뭐 그럴까 봐. 이렇게 이름만 한 거 아니에요. 하면서 그러니까 아, 이러면서 백화점에서 너무 싸서 두 개 샀다면서 이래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싼 거를 사도 그 자체가 명품이니까 아무것나 입어도 되는데, 우리 나이에는 진짜 옷을 정말 정갈하게 잘 입어야 돼.
응. 어. 응. 그래, 시내 그, 왜 우리 늘 다니는 진 골목길에 그 스타벅스 주인이시더라고.
응, 응, 응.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가 자기는 그 건물이, 이제 다른 사람들이 건물을 세워라.
오! 어, 아,
12층, 15층 하면 이 돈 벌 수 있다 하는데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와 그걸 지켜내는 거.
아,
그래가 자기가 그 1년 동안 비어 있는 건데 그게 어마무시한 돈을 줬더라고.
어, 어.
뭐 100억대 막 이렇더라고.
지금도 비어 있어?
지금은 스타벅스 하고 있잖아. 그래가 스타벅스
아, 그런 거 좀 우리 만지쌤이랑 좀 조인해가 그자.
어, 그 그래가 스타벅스에서 연락 왔는데 안 한다 하다가 근데 최대한 이 한옥을 건드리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얘가 했는데 어 괜찮은 것 같아.
만지쌤 그런 거 하면 좋은데. 그거. 아,
시민들이 와서 늘 이 아름다운 건물.
그래가고 그 스타벅스 그쪽이 좋았구나.
음. 어, 그래 우리 다음에 시내 가면 꼭 그 스타벅스가 커피 한잔 하자.
어, 어. 그 신발 벗고 들어가가 커피 마시고 그러잖아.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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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갔잖아, 니랑 내랑.
아, 갔었었나?
어.
아, 그랬구나.
그래가 나는 스타벅스가 정말 머리 잘 썼다 이런 생각했는데.
그 아, 그랬었나? 그때는 우리 그냥 아, 그랬어?
어. 나는 네 언니야 말을 들어보니까 아 스타벅스가 대구 그 집이 지금 그거잖아.
어, 그지. 음. 어. 음, 음. 음, 음.
왜 그거 뭐고 이슈를 뜨거든 그가가 꼭 먹고 가거든 사람들이.
아니, 그래, 다른 데서도 많이, 인스타 찍으러 많이 와. 유튜브 찍으러도 많이 오고.
어. 아 그리고 또 그 갔을 때 전시회를 하는 것도 되게 특이했거든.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전시회를 해가지고 어 진짜 특이하다 하면서 스타벅스가 이런 일을 하나?
아, 어.
이렇게 하고 왔는데 아 그분 거였구나.
그래, 억수로 녹아져 내리는 거지.
어, 어, 어.
그래가지고, 또 그걸 두면 막 관리하고 이 돈이 많이 드는데 지금은 그렇진 않으니까.
어, 어.
그래가 보고, 어, 자녀분 표정이 너무 밝아가지고, 그러면서 막 뭐 그런 것들 이래 있어가,
그리 능수와 폭포 그분도 얼굴이 밝잖아.
응, 응. 어, 그렇지.
다쳤는 사람 치고는 따님도 그렇고 얼굴이 되게 좋잖아, 그자?
어. 왜냐면 베풀어 주는 거니까. 그래가 또 우리가 생각하기에 막 백만장자고 뭐 억만장자 이렇게 하면 근데 사람이 먹고 만나고 자고 이런 건 다 똑같은 것 같더라고.
어, 음,
근데 베푸는 삶 그것도 뭐 예를 들어 입장료 2천 원씩 받았다 하면 그자 돈이 될까 아이가.
음. 그래, 500원이라도.
<laughs> 그래 500원이라 그래.
100원은 2,000원은 너무 비싸니까.
어. 아, 1,000원이라도.
1,500원이라.
어.
왜 옛날에 구구터널 그 500원으로 어마무시하게 돈을 벌었다잖아.
어. 와, 맞아. 아, 맞지, 맞지, 맞지. 그런 것처럼.
그러니까 막 너무 있잖아.
음.
부담되는 거는 싫고, 그냥 500원은 받아도 되고 안 받아도 되는 그런 걸로 또 했으면 돈 많이 벌었지.
음, 음. 음, 음. 그렇지. 그런데 이제 시민들을 위해서 딱 개방을 해놨으니까, 그래가 보니까, 아, 참, 선순환 치는 게 참 많구나, 이래 싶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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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나도 내가 돈을 벌고 싶었,
어떤 이유가,
지금도 돈을 벌고 싶은 이유가, 그거 돈을 벌려고 노력을 하는 이유가, 나 말고, 우리 가족은 당연히 지금처럼 요 정도 벌어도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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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남을 위해서 이렇게 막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들 많잖아.
음. 그래가 뭐, 어제 보니까,
후원을 하고 싶은데 그거까지는 안 되네.
거기 우리와 그 시내 가면 가는 분식점, 진미분식.
어, 어,
그 사장님도 뭐, 소사이어티 회원이란가 뭐, 익하면서 그 1년 안에인가 뭐 몇 년 안에 1억을 기부하면 그 회원이 된다는 거야.
어. 아, 대단하네.
어, 그래가 나도 지미분식하고 이래 보면서 프랜차이즈 안 내고 항상 그 자리에 지켜줘가지고 극하기 쉽지 않거든, 얘가 사람이.
어, 그렇지.
어, 어, 어.
내라는 사람도 많을 거고.
그런데 딱 극하길래,
원래는 아들이 하기 싫어가 안 했대.
음. 아, 어,
친구한테 줬대. 근데 이제 너무 못하니까.
아, 그렇지.
그래서 이제 아들도 다른 데 다녀봐도 그렇잖아.
근데 보니까 그러면 가도 기회를 놓쳤네, 가가. 아들이. 아들 친구가.
아들 친구가, 응, 그렇지.
응, 응.
기회를 놓쳤다기보다는 뭐, 회수를 했겠지.
아, 그렇지. 그럴 수 있지.
맛을 안 내고 하니까.
응, 응.
그 사람들이 가겠지. 어, 그 맛이 안 나네. 뭐, 이런 거를 견뎌야 되는데.
어. 우동, 그래가지고 나도 우동 먹고 싶다 이래 하잖아.
응,
그러면 요즘 다 밀키트로 우동을 만들어 주잖아.
응, 응,
라면처럼. 그러면 어떠냐면 다른 데는 안 가고 그 집에 가면 그 우동 맛인 거야.
응,
어, 그래서 아, 역시 이게 꾸준히 간다는 게 맛이 내가 그 10대 마지막 그 고등학교 때 먹은 그 우동 맛이 지금도 우동 국물 그대로거든.
응, 응, 응. 그렇지. 그 뭐 면이야 사서 하겠지만 그 국물 우려내고 그게 얼마나 중요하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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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아, 소사이어티에 회원이 되려면 1억이구나.
그래가 서장훈, 그래도 뭐 서장훈도 소사이어티 회원이래. 그래 내가 느낀 게, 아, 이런 분 섭외하기 진짜 어려웠을 건데 어떻게 됐나 카이.
아,
그런 끈이 있는 거야.
아, 맞아, 맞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내 소사이어티 그 기부를 하는 그 사람들끼리 이렇게 연락, 아, 그래.
음, 그렇지. 극할게 알고 봤더니 서장훈도 그렇다. 그리고 서장훈도 거의 달성서신 거야.
음. 아,
그래가 그 진 골목 거기가 그 뭐지 달성서시 새거지거든, 새거지.
아, 달성서시 거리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아 하면서 우리끼리 있잖아.
음.
아, 아, 내 혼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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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하면서 이해가 되는 거야. 이 섭외가 될 수밖에 없었구나. 어, 그래. 어, 돈이 많다 해가 어떤 사람은 돈 자랑하는 듯한 느낌이 들 때도 있어.
맞아.
왜냐하면 이래가 자기 일가만 잘 먹고 잘 쓰는 이런 경우도 있는데 막 너무 너무 좋은 집에 막 이렇게 하는데 반감 하나도 없고 너무 뭐 평수가 어떠냐도 중요하지 않고 바로 내 이웃의 아저씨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어. 그래, 우리도 뭐를 걸쳐도 그 인정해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그게 돼야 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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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래야 나도 이제 최근에 혜경이한테 이제 얘기는 했지만, 그 얘기를 한 게, 아, 내가 이런 애였구나 하는 그런 각성, 그 조직에서 내가 이런 애였구나 하는 그 작성이 딱 드니까, 굳이!
음, 음, 음. 굳이 이것밖에 안 되는데 이렇게 하려고 하지도 말고 마음도 주지 말고 마음 줄 사람 너무 많아.
어, 어, 어. 돌아도 보지 말고, 싹둑!
어, 돌아도 보지 말고. 어, 그렇지.
어, 어,
왜냐면은 이제는 내 몸 하나 건사하기도 힘든데, 근데 그들 마음까지 막 이래 해주기에는 우리가 너무 연세가 있어.
내 마음 건산하기도 힘들고. <laughs> 맞습니다. 연세.
그리고 또, 엄마는 그래 살았으니까 엄마가 이래 살아라 저래 살아라 알 것도 없고,
나이가 이고 연세. 안 그래도 아침에 엄마랑 통화를 하는데 엄마가 이카는 거야. 그래, 내가 딸들은 학교 잘 보내가지고 그래 그 효과를 본다 이카. 엄마 본전 빼고도 남았지 <laughs> 내가.
어, 그렇지, 그렇지.
그카에 엄마가 맞지 맞지 이카는 거야.
응, 응,
그러면서 뭐 학교가 어떻든 학교가 어때서 이래 얘기하다가 또 이제 하는 거야.
어,
뭐 그 서울대 나오고 경대 나온 것보다 낫대. 엄마 학교는 대학교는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공부를 평생 어떻게 할 것인가를 가르쳐 주는 곳이기 때문에 졸업함과 동시에 나 공부를 내가 어떻게 평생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그걸 가르쳐 주는 곳이다.
응, 응,
그래서 우리가 지금도 끊임 아 혜경이 니 보고 혜경이가 돈이 있나 주식을 하려고 하던데 <laughs> 하는 거야.
응.
엄마 지금 주식의 시대라서
돈이 있어서 하는 게 아니고 어제도 완전 야단 났단다.
한 그래 그래 엄마가 혜경이가 그냥 최소한 50만 원 있으면 시작할 수 있으니 어, 예, 시작할 수 있니 그래 하려고 하는 거지.
10만 원으로 해도 되지 뭘. 뭐 돈이 뭐 1,000만 원 이래 의하노.
어, 어, 그래, 그래가 하는 게 아니다 하면서, 그래 하다가 그 얘기가 났는 거야.
아, 아,
그래, 엄마가, 그래, 우리 딸들이지만 참 좋다. 항상 배우고 새로 할락하니까.
아, 아, 아,
그래, 엄마. 그게 엄마가 우리 학교 보내준 이유 아이가.
아,
왜냐하면 그래 하지 않았으면 우리도 이렇게 평생 새로운 걸 익히려고 하지 않았는데, 항상 새로운 게 딱 오면, 아, 내가 요건 모른다, 요건 안다를 착착 정리를 해가 모르는 건 알아가려고 하고, 그리고 또 모르는 거는 내가 아예 도전이 힘들면 다른 사람의 힘을 빌리고 또 내가 알고 있는 건 다른 사람한테 줄락하는데 받을 사람이 없네.
아, 아, 음.
<laughs> 이겠지.
그래, 언니 이야가 맞는 것처럼 내가 촉이 있잖아.
음, 음, 그렇지.
요거 하면 어떻게 될 거다. 저거 하면 요렇게 될 거다 하는데 그냥 다 이제 무디, 그러니까 그 나이도 어렵고 뭐 이러니까 다 그냥 했는데 내가 PM 사업을 딱 했었을 때 PM 사업에 대해서 별 미련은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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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못하나. 사람들 다 성급할 때 왜 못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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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건 있지만 내가 미친 듯이 1년 반을 해봤잖아.
음, 음.
구미에서 대구가 어디라고.
그래, 그래.
그거를 해봤는데, 아, 내가 잘하는 일을 찾아보자.
음, 음,
뭐 그 사람들이 부럽기는 부러워도 안 되는 일을 갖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미련이 없어.
음, 음, 음,
그 사업이 분명히 블루칩이고 잘하는 건 맞아.
음, 음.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블루칩은 PM삽하고 주식 이거 두 개가 블루칩이거든.
그렇지. 근데 나는 그거는 느껴봤으니까, 그래도 일단은 내 몸을 건강하게 해주고, 또 나이 들어서 그 일을 할 수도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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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여전히 좋고, 그리고 내가 사실은 그 주식 얘기를 했을 때 5월 달에 샀어야 됐는데, 나는 그때, 그 이재명 파면이 딱 됐을, 윤석열이 파면 딱 됐을 때 그때부터 이렇게 주식을 사 모았다며.
음, <laughs> 맞다, 맞다. 그때 얘기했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 뭐고, 서울에 있는 그 있잖아.
음, 음.
그 있는 사람들은 돈을 어마무시하게 버는 거야.
그래갖고 이동년도 했어. 지금 딱 주식 살 타이밍이라고.
어,
그니까 오창석 보고 버리지 말고 들고 있거라.
그렇지, 그렇지.
가능하다니.
어, 어.
이제 빛을 본다. 하면서 이래 이게.
그래, 이게 주택, 이게 나와도
음,
그게 없은, 이게 반작용 막 흔들고 있하잖아.
음, 음.
근데 새로운 투자처가 있는 거야.
그러고 또 그 막 흔들고 있는데 전번에 문재인 정권 때 겪어봤잖아.
어.
그게 뭔지.
아니, 아니야. 그것도 있는데, 그 돈 있는 사람들이 주식이라는 새로운 투자처가 있었잖아.
음, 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그 부동산에 넣을 돈을 주식이라는 데 넣으면 되니까 덜 스트레스를 받아.
음, 그렇지.
그러니까 가들이 생각하기에는 저것들이 더 많이 벌고 싶어도.
맞아. 어, 아, 안 그래도 오늘 그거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고 싶은데, 미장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싶은데, 왜냐하면 이게 국제정세로는데 시간이 다 됐네.
아, 그렇지.
그러면 그거는 내일 얘기하면 되겠다, 그자?
아, 알겠어.
온, 어, 어, 뭐.
<laughs> 우리는 항상 원하는 대로 안 나가.
오늘 대화는 이게 아니었는데, 그지?
어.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